안녕하십니까. 댄스 솔루션 제40편 정코치입니다. 오늘 준비한 동작은 그동안 원래 5단위로 갈 때 좀 스페셜한 동작 준비한다고 했는데요. 역시 좀 스페셜하긴 해요. 그런데 조금은 좀 더 다릅니다. 포인트 잡기입니다. 포인트 잡기. 무슨 뜻이죠? 우리가 이제 춤을 필요로 하는 그 순간이 있어요. 정확하게는 이제 생활 댄스 개념으로 뭔가 이렇게 어떤 동작을 취하고 싶은데 이게 과연 춤에 그 동작이 있는지 사실은 알 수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역으로 포인트 잡기라는 걸 통해서 어떤 우리가 원하는 동작을 한번 그 포인트로 맞춰 놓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동작이 나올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억지로 역순으로 이제 춤 동작을 이제 뭐 만들어 보는 거죠. 예. 자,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난 이제 이 동작이 너무 멋있다. 예를 들면, 예, 포인트가 좀 있는 것 같아. 나는 뭐 약간 당연히 이렇게 똑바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건방진 듯 이렇게 약간 이게 옆으로 골반 틀어주고 다리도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구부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팔은 이렇게 탁 뻗었어요. 예를 들면, 예. 그래서 이 포즈, 예, 이 포즈가 사실은 되게 멋있는데 나 이 포즈를 꼭 좀 쓰고 싶다. 그럼 이거 언제 이 춤 가르쳐 줄 거냐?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포인트 잡기인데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예. 일단 이 포즈는 어디에 쓰려고 필요로 하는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좀 표현이 그렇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제 뭐 커피를 마시러 갔어요. 근데 요즘은 사실 뭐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뭐 예전 같으면 이제 이렇게 자리에서 뭘 이렇게 주문할 수 있어요. 아, 이게 커피라고 하기에 좀 그러네. 차라리 중국집이라고 해볼까요? 뭐 이렇게 음식점. 예. 그래서 이제 여기 뭐 짜장면 뭐 이렇게 뭐 시키는 거 있잖아요. 그럴 때 제가 시키겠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짬뽕 둘에 뭐 짜장 셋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짬뽕 둘에 짜장, 이게 손이 어렵네. 예, 그냥 다섯으로 해볼까요? 짬뽕 둘에 짜장 다섯 할 때 짬뽕 둘에 짜장 다섯, 예를 들어서, 예, 이러면 이 동작이 나온 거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이거는 꼭 뭐 춤이라기보다는 그 포인트 잡는 그런 동작을 우리가 몇 개를 좀 익혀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동작. 나 이거 너무 멋있다. 짬뽕 둘, 짜장 다섯. 뭐 이렇게. 자, 그럼 얼마나 멋있어요. 이제 어차피 이제 회식이라든가 좀 들썩들썩하고 서로 사실 회식이면은 뭔가 내가 멘트 하나 좀 재밌게 좀 이렇게 날리려고 사실 노력하지 않나요? 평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up돼 있잖아요. 그래서 주문할 때 뭐 예를 들면은 항상 용기 있는 자가 아, 제가 주문 받을게요 해가지고 이제 뭐 볼펜으로 이렇게 탁탁 해요. 뭐 이렇게 해가지고 탁탁탁 해서 짜장 둘에 뭐 하고 탕수육 하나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뭐 훌륭합니다. 그럴 때 이제 동작을 이렇게 포인트 잡기로 좀 연습을 했을 경우는 딱 하고 이제 결정적인 게 이제 요 포즈를 잡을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짬뽕 둘, 짜장 다섯, 뭐 이렇게.
여기요 한 다음에 짬뽕들 짜장 5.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테이블에 있던 사람들이 뭐 하는 거야? 자네 미쳤어? 이렇게 할 것 같나요? 그렇지 않아요. 오, 야 뭐야? 어차피 오늘 회식인데, 야 이거 멋있다. 분위기 또 살린다. 뭐 이런 얘기 나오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 솔루션 댄스라는 건 결국은 어딘가에 이렇게 써먹기 위한 그런 것을 춤으로 재밌게 이제 배우는 곳이죠. 그죠? 좋습니다. 그럼 또 다른 포인트 잡기 동작 뭐 한번 어떤 거 있을까요? 뭐 멋있는 동작 중에 주로 이렇게 뭐 찌르는 동작 같은 거를 탁 이렇게 캡처한 느낌인데, 뭐 약간 이런 동작이 평소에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, 약간 이런 동작이 있다 한번 가정해 볼게요. 이거는 이게 멋있는 거는 아닌데 제가 좀 폼을 어색하게 잡았나요? 이제 일단 이렇게 하는 건 되게 어정쩡하고 다리를 약간 들어주고 뭐 이렇게 한다. 그러면 이거는 멋있게 보일 수 있나요? 조금 다듬어 줘야 될 것 같은데, 조금 그렇죠. 아싸리 저쪽에서 본다 할 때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약간 더 틀어주고 그 상태에서 이런 동작, 예, 혹은 뭐 이렇게 이거보다는 이게 더 떨어진 느낌, 이게 더 멋있을 것 같긴 해요. 그죠? 이렇게, 예, 이 동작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. 이 동작도 한번 내가 춤 동작 같이 뭔가 연습을 해서 결국은 내가 이 포인트 한번 이거 잡아보고 싶다. 이거 어떻게 하느냐? 어떻게 하면 이런 동작 우리가 폼으로 한번 댄스 동작 같이 만들 수 있을까요? 이렇게. 물론 이제 지금 이 동작을 연습을 하면 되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. 근데 이게 뭐 상황이 주어져야 이 동작을 취할 것 같긴 한데 이거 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저도 사실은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지만 그 사전에 여기까지 디테일한 것은 생각하지 않았어요. 근데 이 동작 갖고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제가 지금 동작을 약간 순간적으로 위에서 이렇게 누르는 느낌을 제가 취하다 보니까 전 생각이 났어요. 바로 그거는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뭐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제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렇게 기계에서 이렇게 돌려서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소프트콘인가? 뭐 이렇게 빙빙 돌려서 주는 거, 만약에 그런 거 있으면 이런 포즈 한번 해볼 수 있어요. 오, 그거 제 거는 좀 눌러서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눌러달라, 꽉꽉 꽉꽉 눌러 담아 달라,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거는 좀 눌러주세요. 이렇게 탁 이렇게. 제 거는 좀 눌러주세요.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도 나가지만 위에서 이렇게, 예, 좀 눌러주세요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좀 즉흥적으로 했는데 뭐 되게 괜찮은 거라고 저는 했는데 표현하고 보니까 조금 좀 감은 떨어지는데 뭐 상관없어요. 예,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 포인트 잡기 동작을 시간상 저희는 오늘 이제 두 가지 동작을 해봤어요. 뭐 이 동작도 해봤고 지금 이렇게 눌러주세요 했는데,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면은 되게 멋진 동작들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그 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시간에 이제 컨셉을 좀 배운 느낌은 있는데, 멋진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자기만의 동작을 몇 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이 댄스 솔루션을 통해서 이제 갖다 붙이는 작업도 한번 해보시면 그 상황에서 훌륭하게 어떤 스토리를 만들고 또 자신을 더 멋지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